안녕하세요. 어, 제십사 장 이상적멸분에서 좀 앞선 부분의 보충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말법 세상에 세상의 마지막 오백 년의 순간에 정법이 멸하려 할 때 진실한 생각, 진실상이죠. 진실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구도자가 있다면은 이 사람이 짓는 공덕은 무한하리라, 가장 훌륭하리라, 뛰어나리라, 모든 상상의 한계를 뛰어넘는 경이로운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서도 어, 현장 스님은 진실상, 있는 그대로 참다운 것을 보는 생각에서 서로상자를 썼습니다. 그런데 구마라집 스님은 항상 서로상과 생각상을 뭉뚱그려 가지고 하나의 상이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이 진실상을 실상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 실상이라는 게 뭐냐, 존재의 참모습이냐, 뭐 이렇게 대상적인 사고로서 판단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문맥으로 봐서는 현장 스님의 번역이 맞습니다. 실상이라고 번역된 것은 존재의 실상이라기보다는 생각 방식의 문제입니다. 대상이 아니라 나의 생각입니다. 나의 생각이 진실된 생각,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생각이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생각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으로 대표되는 모든 기성적인 관념체계, 그런 것과는 다르게 생각한다. 거기에서는 벗어나 있다. 그러한 생각 자체가 없다 이거예요. 그건 뭐냐? 연기적인 생각입니다. 부처님적인 생각입니다. 그러한 생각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뛰어넘은 가장 훌륭한 공덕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기준에서 생각되는 것보다 기준 밖의 공덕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여기에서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런 훌륭한 공덕을 이룹니까? 했을 때 부처님을 예로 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세존이신 모든 깨달은 님들은 모든 지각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장 스님의 번역을 보겠습니다. 제불세존 이일체상, 모든 부처님과 세상에 존경받는 님 세존은 이일체상, 일체의 상, 생각입니다. 서로상 밑에 마음신변이 붙은 이러한 생각, 결국은 기성적인 관념체계, 보통 사람들의 관념체계에서 벗어나 있다, 이런 말입니다. 기존적인 이러한 생각이 아니라 연기적으로 항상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 이겁니다. 여기에서도 조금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구마라집 스님의 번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일체상 증명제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체상을 벗어난 것이 곧 이름하여서 부처다. 맞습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구마라집 스님은 금강경을 통틀어서 생각이라는 이 생각과 모습이라는 생각은 주체적인 거죠. 주관적인 생각과 객관적인 대상, 모습을 하나같이 서로 상자를 써버렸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것이 생각을 의미하는 것이냐 아니면 대상의 어떤 특징적인 것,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오해를 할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계종 표준 번역을 보면은 이일체재상 증명제불, 이것을 왜냐하면 모든 관념을 떠난 이를 부처님이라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핏 잘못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럽게 잘 번역한 것인데요. 이것은 잘못 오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관념을 떠난 분을 부처님이라고 한다. 그럼 부처님은 생각작용이 없느냐? 그죠? 관념이 없느냐? 이렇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위에 현장스님의 번역을 한 번 더 봅니다. 일체상, 모든 관념체계, 지각이죠. 지각체계, 이것을 벗어난 것을 부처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적인 이런 기준으로서 부처님을 봅니다. 진실을 봅니다. 이렇다가 보니까 가장 있는 그대로를 봐도 한 측면을 봅니다. 결국은 전체를 봤을 때에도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은 한 부분입니다. 언어가 나타낼 수 있는 것은 한 부분. 그래서 진실한 지각, 진실상이죠. 구마라집 스님 번역으로는 실상입니다. 실과 같이 보는 생각. 번역은 서로 상자를 썼지만은 참답게 보는 생각, 생각입니다. 참답게 보는 생각도 생각으로 표현한 것도 전체는 표현할 수 없다. 그래서 그 자체로서 완결된 참다운 생각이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비상이다 그랬습니다. 그래 이름하여서 진실한 생각 또는 실상이라고 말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전 시간에 부처님의 수많은 공덕들이 모두 다 참다운 것을 있는 그대로 표현했지만은 그것은 부분을 표현한 것이다. 전체를 표현할 방법이 없다. 그래서 비상이지만은 그 자체로도 또 바른 진실한 상, 참다운 지각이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가만히 생각해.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 이러한 진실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경전이 설해질 때 떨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위없는 경이로움이 성취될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보통 사람들하고 사고의 체계가 다릅니다. 보통 사람들 사고의 체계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이 예측받기 때문에 언제나 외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단적인 편견으로 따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왕따를 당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그렇지만은 그러한 집단들이 해결 못하는 것을 오히려 또 해결을 해낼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신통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러한 올바른 생각의 틀이지만은 언제나 어디서나 또 왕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그러한 관념체계에 바탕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선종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유로운 생각 상태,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생각, 그죠? 걸림없는 생각이죠. 이것을 제가 좋아하는 게송 하나입니다. 어, 벽암록 이십사 칙에 나오는 원오극근의 게송인데요. 고고봉정립 마외 망능지. 고고, 높고 높게 높고 높은 봉, 봉우리의 정립, 봉우리의 꼭대기에 우뚝 섰다. 내 마음의 경지가 높고 높은 봉우리에 우뚝 섰다. 더 이상 높은 경지가 아닙니다. 금강적으로 말하면은 최상승입니다. 최상승, 가장 높은 것입니다. 가장 높은 경지에 있다가 보니까 내 마음에 대해서 마외 망능지, 천마도, 그리고 온갖 외도들, 모든 관념 체계들도 망능지, 절대로 알아차릴 수가 없다. 알 수가 없다.
천마, 하늘에 으뜸되는 마왕도, 온갖 모든 지식인들, 이런 외도들로 표현되는 지식체계들, 이것으로도 내 마음을 알아차릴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높고 높은 마음가짐, 진리를 전체를 꿰뚫어보는 이런 걸림없는 삶의 살아나가는 모습은 어떠하냐 했을 때 심심해저행 불안처불경, 깊고 깊은 해저, 바다 밑바닥과 같은 그러한 낮은 행, 낮은 삶을 살아나간다. 그러다가 보니까 불안, 부처님 눈으로 보아도 처, 불견, 보이지 않는다. 처, 엿볼 처자입니다. 부처님 눈으로 이 사람을 행동을 이해하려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이거죠. 이건 뭐 과장법입니다. 부처님 눈에 왜 안 보이겠습니까? 부처님 눈에 모든 것이 다 보입니다. 어, 천수경에도 뭐 이런 말이 나오죠. 천수다라니 냐가라 잘마이바 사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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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을 번역하면은 화장터에서 버린 옷을 주워서 기워 입고 화장터의 재를 뒤집어 써 있는 수행자입니다. 그런데 이 수행자가 어디에 앉아 있느냐? 호랑이 가죽을 깔고 앉아서 선정에 드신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냐가라 잘마이바 사나야 사바. 호랑이 가죽에 위에 앉으신 화장터의 재를 뒤집어 쓴 님이시여. 바로 관세음보살의 모습입니다. 가장 낮은 데에 가장 비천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깔고 앉은 엉덩이에는 세상에서 가장 용맹한 호랑이를 깔고 앉아 있습니다. 그죠? 가장 낮은 행에 가장 용감한 마음가짐, 가장 으뜸되는 마음가짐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모든 관념의 체계가 이 사람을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금강경에서 말하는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 때문에 이 남들과는 다른 누구에게서 왕따를 당할 수도 있고 질시를 당할 수 있는 이러한 가르침의 말씀을 듣고도 전혀 놀라지도 않고 무서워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렇게 떳떳하게 당당하게 살아나갑니다. 하늘 위, 하늘 아래에서 가장 높은 사람으로서 저 바다 밑바닥보다 더 낮은 훌륭한 행을 살아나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하는 일 전부 다 기적입니다. 경이로운 공덕입니다. 나도 편하고 남도 편한 삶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주는 삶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왜 그러한 경이로움을 성취하느냐 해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수보리요. 여래께서 궁극적인 완성, 최승 바라밀이라고 하신 것은 반야 바라밀다, 최승 바라밀이 아닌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여래께서 말씀하신 궁극적인 완성은 세상의 존경받는 님, 그리고 모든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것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것은 궁극적인 완성, 궁극적인 바라밀, 가장 훌륭한 바라밀은 그것은 표현을 넘어선 것이다. 그래서 그 자체가 아니다, 이겁니다. 그 표현의 바깥에 있는 모든 것이다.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이름을 뛰어넘어라. 개념이란 수단이다. 표현은 한 부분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궁극적인 완성이라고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마라집 스님의 번역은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이고 수보리, 어찌된 까닭인가 수보리요. 여래설 제일 바라밀, 여래께서 제일 바라밀, 최고의 바라밀이라고 말한 것은 즉비 제일 바라밀, 이것은 제일 바라밀, 최고의 바라밀이 아니다. 시명 제일 바라밀, 그러므로 이름하여서 제일 바라밀, 최고의 바라밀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했습니다. 최고라고 말하는 것은 그 자체로서 최고의 전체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한 부분을 제대로 표현했기 때문에 최고의 바라밀이다. 제일 바라밀이다. 이런 말입니다. 구마라집 스님의, 아니, 현장 스님의 번역을 한번 음미해 보겠습니다. 하이고 선연이여, 어찌된 까닭인가 수보리여, 여래설 최승 바라밀다. 부처님께서 최승, 가장 훌륭한 바라밀다, 바라밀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걸 설하신 것은 위 반야바라밀다. 그 가장 훌륭한 바라밀은 반야바라밀다인데, 지혜의 바라밀다인데, 금강으로서 드러나는 지혜의 반야밀, 반야바라밀다인데, 선연이여 여래소설 최승 바라밀다. 여래께서 설하신 바 가장 훌륭한 바라밀은 무량 제불세존 소공선설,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과 세존, 존경받는 님들께서 소공선설, 모두 다, 다 같이 공통적으로 설하신, 널리 설하신 바이다. 그러면 고명 최승바라밀, 그러므로 가장 훌륭한 바라밀이라고 이름한다. 여래설 최승바라밀다, 즉비바라밀다. 시고 여래설명 최승바라밀다. 부처님께서 여래께서 설하신 바 가장 훌륭한 바라밀이라는 것은 그것은 바라밀이 아니다. 초월의 길이 아니다. 가장 훌륭한 초월의 길이라고 말한 것은 초월의 길이 아니다. 그러므로 이름하여서 최승바라밀다. 최고의 궁극의 바라밀이라고 말한다. 궁극의 초월의 길이라고 말한다. 궁극의 초월의 삶이라고 말한다. 이랬습니다. 제일 바라밀, 이 뜻은 가장 훌륭한입니다. 여기에서 최승, 훌륭함으로 번역한 거하고 또 제일, 가장 으뜸이다 이렇게 번역한 거하고의 미묘한 뉘앙스 차이가 있습니다. 현장 스님의 번역, 최승바라밀이다. 가장 훌륭한 바라밀은 뭐예요? 살아남에서, 삶의 현장에서 즉시 즉시 드러나는 훌륭한 행위입니다. 나 혼자 꼭 간직하고 있는, 아, 즐겁구나, 깨달음이구나, 이것은 천상천하의 으뜸되는 진리야, 이런 진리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 펄펄 살아있는 진리입니다. 여기서 금강경은 일차적으로 끝납니다. 뭐, 다 끝나고 전부 다 보완 설명이지요. 그런데 이것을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부처님, 완성된 부처님을 언어로서 표현할 수 없다. 기성관념의 체계로서 표현할 수 없다. 진실한 우리들의 실상도 언어로서, 진 모든 관념 체계로서 표현할 수 없다 그러면은 부처님만 그렇겠습니까? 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 대한 모든 표현들, 그것이 진실을 표현할 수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나에 대한 생각들, 그것도 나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어쩌면은 가장 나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사람이 나 자신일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예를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직접 목도합니다.
남의 이야기할 때는 가장 정확하게 잘 판단하다가도 막상 내 일로 닥쳤을 때에는 우왕좌왕 해버리게 됩니다. 옛날에 그 명석했던 나는 어디로 갔습니까? 상황 속에서. 업이 주체가 됐을 때 나는 나의 수많은 능력 가운데 다 잊어버리고 하나로서 휩쓸려 버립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무엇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사실은 그 자체도 굉장히 문제가 많은 겁니다. 그것은 나에 대한 바른 표현일 수도 있고 십중 팔구는 잘못된 <laughs> 규정입니다. 왜? 내 스스로의 지금 업의 감정이 섞여서 내 스스로를 제약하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온 나날을 한번 반성해 보십시오. 내가 가진 무한한 능력이 있다. 이 능력을 하나하나 부처님의 공덕을 나는 끄집어낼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한 시간이 많습니까? 아니면은 내가 뭘, 역시 나는 안 돼. 이런 생각을 한 순간이 많을까요? 스스로를 한계 지은 시간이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그럴 겁니다. 결국은 부처님 보시기에 무한한 게 갖추고 있는 나를 내 스스로 꼭꼭 눌러서 얽매고 그리고 못 나오도록 나를 더욱더 중생스럽게 만들어 왔습니다. 이것은 실상, 진실한 생각이 아닙니다. 나에 대해서도 진실한 생각, 하나하나 나의 장점을 살려나가고 키워나가고 그리고 재발견해 나가는 삶. 부처님의 공덕을 재발견하듯이 끊임없이 나의 참다운 모습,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키워나가는 삶, 재발견해 나가는 삶, 이끌어나가는 삶, 이러한 공덕의 하루, 그것이 바로 이 금강경의 말씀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측면에서 최승, 가장 훌륭한 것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 그것이 최승 바라밀입니다. 제일 바라밀입니다. 천마와 외도도 어떤 관념체계에서 규정한 것에서도 숨어 있었던 그러한 것을 끄집어냅니다. 가장 훌륭한 일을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금강경의 사고방식, 연기의 사고방식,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사고방식, 모든 기성 관념체계에 의거하지 않는 거기서 자유로운 이러한 사고방식, 경이로움을 만들어냅니다.
경이로운 나를 만들어냅니다. 경이로운 삶을 만들어냅니다. 이 경이로운 삶이 세상을 경이롭게 바꿉니다. 바로 금강경으로 살아가는, 금강경으로 공덕의 숲을 이루고, 그리고 나의 고정관념을 부수어 나가는 최파 인아산하고 증장공덕림하는 살림입니다. 금강경 살림입니다. 제가 이 강좌의 이름을 금강경 살림이라 그랬습니다. 살림이라는 말은 산림의 준말입니다. 산이라는 말은 최파인아산, 아상이다, 인상이다, 이런 모든 기성적인 관념체계, 그의 산과 같은 그 관념체계를 최파, 모두 다 꺾고 부수는 겁니다. 그래서 증장공덕, 공덕의 숲을 이끌어 나갑니다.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부정적인 생각들, 잘못된 생각들 하나하나 꺾어내어서 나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삶, 바로 금강경 살림. 있는데 해결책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보살께 기도를 합니다. 불보살과 마음과 마주하려고 하는 겁니다. 불보살의 사이클에 맞춥니다. 불보살의 마음의 파장에 내 마음의 파장을 맞춥니다. 흔들리지 않고 집중을 합니다. 그랬을 때 만납니다. 수보리가 문법 위력, 부처님 법의 위력을 듣고 감응하여서 눈물을 흘렸듯이 우리들 또한 그러한 기도를 통하여서 부처님 마음과 만나면서 일찍이 몰랐던 이러한 지혜를 찾아내고 공덕을 이끌어내고 그것을 실현시키고 그것으로서 세상을 바꾸어 나가는 최승, 가장 훌륭한 바라밀, 초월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을 금강경에서는 반야바라밀이라고 했습니다. 금강으로 드러난 반야바라밀이다 그랬습니다. 요 다음 이어지는 얘기는 인욕에 대한 얘기입니다. 인욕바라밀에 대해서도 좀 드릴 말씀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나를 한계짓지 않는, 나의 모든 가능성을 끄집어내는 경이로운 삶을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네, 바른 생각으로 이끌어내고 불보살의 마음으로서 기도로서 함께하는, 항상 하는 불보살과 함께 이끌어내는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선재불원, 보리도량 선재불학원, 부처님 법을 전하는 이 불사에 동참하여 주신 모든 분께 거듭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영상들이 지은 바 공덕이 있다면은 모두 그분 한 분 한 분들이 공덕입니다. 감사합니다.